경기가 끝난 건가? 이 분위기는 설마 미코가 이긴 거야? 음, 너희도 경기를 마친 모양이네. 꽤 오래 걸린 걸 보니 막상막하의 대결이었나봐. <laughs> 네 말투를 보니 엄청 쉽게 이겼나 보구나. 음, 우리 쪽은 확실히 아슬아슬한 경기가 아니긴 했어. 나랑 백래천하가 단몇탄 만에? <laughs> 저버렸거든? 그 여유로운 태도는 뭐지 날 놀리는 건가? <laughs> 내가 당신을 왜 무시하겠어? 종족 하나를 없애려는 계획을 세울 정도로 의지가 굳건한데 그런 사람을 상대로 함부로 장난칠 수 없지? 하지만 계속 그 길을 가다 보면. 눈에 보이는 게 상상했던 것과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알게 될 거야. 당신의 집착이 과연 무엇으로 바뀔까? 정말 기대되는데? <laughs> 그쪽이 신경 쓸 일은 아니지. 도망치려고? 경기에서 진건 야에 씨인데 충격은 하니아 씨가 훨씬 더 많이 받은 것 같네요. 상황이 점점 재밌어지고 있어. 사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백내찬아가 화염 위로에게 상처를 입혔거든. 한의아도 꽤 당황한 눈치더라고. 난 그냥 한의아가 자신을 속이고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준 것뿐인데, 바로 페이스가 무너지더라고. 의외로 연약했지 뭐야. 한의아는 스스로 말하는 것처럼 냉정한 사람이 아닐지도 몰라. 사실, 누구보다 화염 1호를 걱정하고 있는데, 그 사실을 미코한테 들킨 거 맞지? 정답이야. 지금이 바로 하니아의 내면을 자극할 수 있는 기회야. 그녀를 바꿀 수 있는 건 너희뿐이란다. 하지만 하니아는 벌써 가버렸잖아. 어디로 가야 찾을 수 있을까? 지금 분명 혼란스러울 거야. 누구보다 매정하던 자신이. 도대체 왜 흔들리기 시작한 건지 의심스럽겠지. 답은 너희 세 사람에게 있어. 하니아가 어디로 갈지 이미 알고 있을 텐데. 제가 여행자와 페이몬에 만났던 그곳? 음, 생각해 보니까 레일라가 버섯몬과 같이 살고 싶다면서 버섯몬이 중요한 파트너라고 말했을 때. 변했었지? 레일라 생각이 맞는 것 같아! 어서 가서 하니아와 제대로 얘기해보자! 레일라, 넌 여기 남는 게 어때? 하니아를 돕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하니아는 네가 상대하기 쉽지 않은 타입이야. 이번에는 꼬마들한테 맡겨. 맞아요. 생겨나 제가 말실수라도 해서 하니아씨를 자극한다면, 상황은 더 최악으로 번지겠죠. 그리고 다들 워낙 빨라서, 전 가는 도중에 지쳐서 쓰러질 거예요. 어, 꼬마들? 어서 움직이지 않고 뭐해? 오호, 생각보다 많은 걸 얻었는걸? 그럼, 나도 행운의 축복을 내려주지. 다음에 만나면 내 의견을 말해줄게. 초에 있을 텐데. 아, 화염미로는 항상 하니아 곁에 있잖아. 화염미로의 원소 흔적으로 하니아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어서 원소시야로 주위를 살펴보자. 어떻게 여기까지 찾아온 거야? 화염이로의 흔적을 따라왔어. 아까 네 모습이 뭔가 불안해 보였거든. 잠깐, 너 화염이로를 위로해주고 있는 거야? 아이러니하네. 만약 화염이로가 버섯문이 아니라 평범한 동물이었다면 나도 기뻐했을 텐데. 이제 곧 결승전이야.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날 이기고 나서 해. 그 여우여인이 예측했던 것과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군. 단순하고 착해 빠졌어. 그래서 모든 걸 너무 아름답게만 생각하지. 간단한 몇 마디 말로 이해하긴 힘들 거야. 이걸 봐. 어, 이건. 이건 내 조상들의 기록이야. 그 당시 그들은 우림에서 버선문의 공격을 받았고, 수많은 사람이 부상을 입었지. 그때 그 일은 흔한 일이었기 때문에, 어느 문헌에도 기록되지 않았지만, 집안 어른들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이 이야기를 들려주며 버선문의 위험성에 대해 가르치셨어. 하이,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서 버선문을 증오했던 거였어. 그런 과거를 가졌다면 이 경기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더잘 이해할 수 있잖아. 지혜의 구슬은 버섯몬과 인간을 사이좋게 만들 수 있다고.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야. 너희들은 그게 버섯몬을 온순하게 만든다고 생각하겠지. 예전에도 그렇게 생각한 학자들이 마을로 와서 비슷한 물건으로 실험했었어. 하지만 다들 실패하고 주랭랑을 쳐버렸지. 지혜의 구슬 역시 버섯문의 흉악한 본성을 잠깐 눌러줄 뿐이야. 효력이 사라지면 버섯문은 다시 위험한 존재가 되지. 그리고 구슬의 이성 증폭 효과는 버섯문의 원소력을 비정상적으로 활성화시켜서 주위 환경에까지 영향을 미쳐 체질이 약한 사람이 구슬을 사용하면 바로 부작용이 나타날 거야. 설마 레일라가 요즘 자꾸 기침을 하는 것도 지혜의 구슬 때문인가? 굳이 내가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만, 카우틀리는 엄청난 연구광이야. 이 행사를 벌이는 것도 자기 영향력 확장을 위해서일 뿐이지. 에링겐도 마찬가지로 기회주의자야. 카우틀리의 연구성과를 눈여겨보고, 막대한 자금을 들여 이번 대회를 홍보한 거지. 사람들이 버섯문에 대한 경계를 풀수 있도록. 어찌됐든, 난 그들의 말을 믿지 않아. 흉악한 버섯문이 인간과 함께 살수 있을 리가 없지. 하지만, 한낱 퇴역 용병인 내 의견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은 없었어. 그래서 그들이 정한 규칙 속에서 우승해 내가 원하는 걸 얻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들 뜻대로 되게 할 수는 없으니까. 사실 너희가 날 도와주지 않을까 하는 일말의 희망을 가진 적도 있었어. 내가 너무 순진했지. 너희 생각이 어떻든 난 너희를 이기고 너희를 밟고 올라설 거야. 이 노트는 내 과거라고 생각하고 마음대로 처리해. 어차피 결승전 당일 난 모든 버섯문의 처형을 선포할 거니까 물론 화염이로도 포함해서 난 나의 과거와 영원히 이별할 거야. <목소리> 하, 결국 실패했네. 이젠 경기장에서 하니아를 이기는 방법뿐이야. 니아가 예전에도 버소몬 피해를 통제하려 했던 학자가 있었다고 했지? 노트에 자세하게 적힌 것 같으니까 읽어보는 게 좋겠어. 그러니까 이건 하니아의 조상이 수집한 학자들의 연구 기록이라는 거지? 에, 내용이 너무 어려워. 글씨도 난잡하고 전문 용어도 많아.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익숙한 단어들이 보이긴 해. 전에 도리가 우리한테 준 문서에서 본것 같아. 그래! 훼손된 문서를 대조해보며 노트의 내용을 해석하자. 장치? 건조 포션? 이제 알겠어. 하아의 조상을 공격한 버섯몬은 약물의 영향을 받아 통제를 잃었던 거야. 폭주하는 버섯몬들을 잡아들이기 위해 학자들이 포획 장치를 만든 거고. 지금의 플로럴 젤리가 바로 건조 포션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거고. 지혜의 구슬도 애초에 카. 카오틀라가 한 거라군. 이미 있는 포획장치에 새 이름만 붙인 것뿐이라고. 이런 사기꾼. 그런데 카오틀라는 왜 이렇게까지 지혜의 구슬을 홍보하려는 걸까? 당장 에린겐에게 경고해야겠어. 더 이상 카오틀라의 프로젝트를 지원하면 안 된다고 말이야. 그리고 하니아는? 조상들을 습격했던 버섯몬이 자극받고 폭주 상태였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어. 그래서 버섯몬을 증오했던 거야. 중독 모자야. 걱정 마. 난 네가 플로를 젤리 때문에 폭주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넌 지혜구슬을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착한 아이니까. <laughs> 이제 내 말을 알아듣는 거야? <laughs> 점점 더 똑똑해지네. 뭐? 언제부터? 전혀 몰랐는데. 그러니까 지금 둥둥 모자는 온전히 자신의 의지로 행동하고. 버섯몬이 또다시 폭주할 거란 하니아의 추측에 난 동의할 수 없어. 둥둥 모자처럼 인간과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착한 버섯몬도 있다고. 하지만 하니아가 한말 중에 적어도 하나는 맞았어. 지혜의 구슬은 만능이 아니야. 그런 결함이 존재하는 한 버섯몬과 인간이 쭉 함께.